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ospel to All 전도센터의 유성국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여호와의 증인의 예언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여호와의 증인은 와치타워가 하나님이 직접 세운 신권 조직이라고 합니다. 여호와의 증인이 선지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제가 지어낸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와치타워의 원본을 직접 보시기를 바랍니다. 1972년 4월 1일자 와치타워 매거진의 글입니다. 누가 선지자입니까? 그 선지자는 한 사람이 아니라 여호와의 증인들입니다. 이 그룹은 여호와의 선지자와 같습니다. 이 그룹이 선지자라고 말하는 것은 쉽습니다. 그러나 이 그룹이 하나님의 선지자인지는 증명이 되어야 합니다. 이 조직이 참 선지자인지는 그들의 과거의 기록을 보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오늘은 여호와 증인의 과거의 기록을 살펴보기 원하는 것입니다. 신명기를 보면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의 구분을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신명기 18장 21절과 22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혹시 심중에 이르기를 그 말이 여호와 이르신 말씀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리요 하리라. 만일 선지자가 있어서 여호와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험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은 이는 여호와의 말씀하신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방자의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와치타워가 1889년부터 1974년까지 한 예언한 내용을 갖다 살펴보면서 그들의 주장대로 와치타워가 참 선지자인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는 와치타워가 한 예언을 요약한 내용입니다. 와치타워는 1914년에 종말이 온다고 했습니다. 1889년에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요한계시록 16장 14절에 예언된 대로 전능하신 하나님의 큰 전쟁인 1914년에 끝날 것이며 현재의 통치자들은 완전히 무너뜨릴 것이다. 1891년의 예언입니다. 예언이 이미 있는 것처럼 1914년 말에 하나님이 바벨론이라 하는 크리스천 집단을 완전히 없애버릴 것이다.
1894년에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1914년 시작이 아니라 말세의 끝이다. 1914년의 예언입니다. 현재 유럽의 전쟁은 성경의 아마겟돈 전쟁의 시작이다. 1910년에 16년의 예언입니다. 아담으로 시작된 6번의 천년은 끝났다. 이제 예수님이 다스리는 7번째 천년이 1873년에 시작된다. 1917년에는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예언을 하였습니다. 성경이 증가한다. 주님의 재림은 1874년 가을에 일어난다. 1918년에는 교회가 멸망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들과 수백만의 교인들을 1920년 가을에 없앨 것이다. 1918년에는 구약의 선지자들이 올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우리가 자신 있게 기대할 수 있는 것은 1925년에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구약의 선지자들이 올 것이다. 1924년의 예언입니다. 1925년은 성경적으로 확실하고 뚜렷하게 정해진 날이다. 1914년보다 더 정확하다. 1924년에 구체적으로 미국 샌디에고에 누가 올 것인지를 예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확실히 1925년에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멜기세덱, 욥, 모세, 사무엘, 다윗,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소래연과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사람들을 볼 것이다. 1925년의 기록입니다. 1925년이 왔다. 우리는 큰 기대를 가지고 오랫동안 올해를 기다렸다. 이제 1925년이 왔습니다. 그러나 1925년에 샌디에고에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거짓 예언을 한 것입니다. 예언이 빗나가자 와치타워는 황당한 변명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1925년에 일이 끝날 것으로 기대했다. 그러나 주님은 그렇게 말하지 않았다. 와치타워는 정직하지 못합니다. 자신들이 한 거짓 예언에 대한 시인이나 사과를 하지 않습니다. 1931년에는 거짓 예언을 통하여 더 이상 날짜를 정하면 안 되겠다는 것처럼 깨달은 것처럼 말합니다. 신실한 여호와의 증인은 1914년, 1918년 그리고 1925년의 날짜에 대하여 큰 실망을 하였다. 와치타워는 이제는 미래의 날짜를 정하지 말아야 할 것을 배웠다. 그래서 그들이 배웠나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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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1938년에 다시 예언을 시작합니다. 아마겟돈이 바로 앞으로 다가왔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증인은 결혼하거나 아이들을 가지는 것을 기다려야 한다. 1941년의 예언입니다. 이제 아마겟돈이 몇 달 앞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증인 커플들은 결혼하는 것을 이 땅에 낙원에 세워지기까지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이때 와치타워의 말을 듣고 결혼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결과로 자녀를 낳지 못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1941년 아마겟돈의 임박함을 선포합니다. 아마겟돈이 정말 코앞에 다가왔다. 수년 안에 일어날 것이다. 1946년에는 다시 날짜를 언급합니다. 아마겟돈은 1972년 이전에 일어날 것이다. 1966년에는 종말이 1975년에 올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성경의 역사를 보면 육신의 사람의 역사는 1975년에 끝난다. 그들의 원본입니다. 1968년의 말입니다. 요즘 성경을 공부하는 많은 사람들이 1975년에 대하여 토론을 한다. 이 토론은 1975년에 사람의 종말이 온다는 데서 시작되었다. 1974년의 기록입니다. 아마겟돈이 1975년에 올 것을 대비하여 많은 사람들이 일을 그만두고 집도 팔았다. 그리고 파이니어 봉사를 시작하였다. 아마겟돈이 온다고 하니까 모든 것을 정리하고 전도를 하러 나간 것입니다. 1975년이 지나갔습니다. 여러분, 아마겟돈이 왔나요? 1975년의 예언도 거짓으로 천하에 드러났습니다. 결과적으로 1975년에 세상의 종말이 오지 않자 수많은 증인들이 여호와 증인 조직을 떠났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1889년부터 1974년까지 있었던 여호와 증인들의 예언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한두 번의 실수로 틀린 예언이 아니라 지난 85년 동안 신실한 수많은 여호와 증인들이 와치타워에 속은 것입니다. 과연 하나님의 진리를 전하는 선지자로 우리가 믿어야 할까요? 여호와 증인 여러분께 질문합니다. 와치타워가 주장하는 것처럼 그들은 진정한 하나님의 선지자와 같은 조직일까요? 아니면 거짓 선지자일까요? 와치타워가 1889년부터 1974년까지 한 예언들이 한 번이라도 성취된 적이 있나요? 예언이 한 번도 성취되지 않았고 85년 동안 거짓 예언을 하는 것이 드러났다면 그들이 거짓 선지자가 아닐까요?
우리나라 격언에 한 가지를 알면 그 사람에 대해서 10가지를 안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85년 이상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짓된 예언을 밥 먹듯이 하여 왔다면 지금 현재 와치타워의 가르침에는 거짓이 없을까요? 예언만 잘못되고 다른 가르침에는 거짓이 없을까요? 여호와의 증인 여러분, 냉정하게 생각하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의 증인 여러분, 마지막 때가 언제인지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우리가 위에서 보았듯이 와치타워의 거짓 예언을 했습니다. 여호와의 증인 여러분, 거짓을 말하는 조직을 믿지 마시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여호와의 증인이 와치타워가 거짓 예언을 한 것을 알게 될 때 와치타워를 떠나게 됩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조직만 떠나는 것이 아니라 아이의 믿음 자체를 떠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그들은 그 믿음의 뿌리를 예수님에게 둔 것이 아니라 조직에게 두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사람의 조직에 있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습니다. 사도행전 16장 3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구원은 조직이 아니라 예수님입니다. 거짓 조직을 의지하지 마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여호와의 증인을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모든 자료는 저의 웹사이트 www.gospeltour를 방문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 카피를 하셔서 여호와의 증인을 전도하는데 쓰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유성국 목사였습니다. 저는 복음을 열정적으로 전하는 목사입니다. 전도 집회나 여호와의 증인 세미나를 원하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